음, 오메 오메 이것이 뭐단가.
너무 맛있네요.
단무지 아니요, 단무지. 단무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말이 많아. 단무지 한 입, 한 입만.
음. 노란, 노란 단무지 아니에요. 노란 단무지. 오메기, 오메, 오메, 오메기 떡. 너무 웃기네. 왜 그렇게 웃겨요? 오메, 오메, 오메기 떡? 아, 저는 이거를 먹으면 다 먹을 것 같아요. 양이. 음. 음. 태용 먹방티비 한 개 라이브 방송 더 켜볼까요? 휴대폰 최신폰으로 한 개 더 켜봐요? 아, 안 되겠다. 이거 지금 와이파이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라서 더 켜도 안 될 것 같아요. 어. 로블록스 고수님 안녕하세요. 땅콩도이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음, 오랜만이에요. 우와, 땅콩도이님이다. 정말 오랜만입니다. 음. 음, 반가워요. 음. 한입자님이 초밥을 잘 드시나? 한입자님 초밥 드시는 거 한번 봐야 되겠는데. 초밥. 초밥을 많이 먹었죠. 어우, 엄청 큰 거 대왕 초밥. 우와. 삼겹살 초밥.
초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입. 연어 초밥 한 입만. 한 입자에 초밥 한 입.
오메오메 한입자님 초밥 한입. 이야 최고. 태용이는 유부초밥 한입 한입만. 음.
한 입자에 초밥 한 입. 연어 초밥 한 입만.
오메오메 한입자님 초밥 한입. 이야 최고. 태용이는
음, 온가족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음.
한 입자에 초밥 한 입. 연어 초밥 한 입만.
여러분들 어떤 초밥을 좋아하세요? 연어 초밥을 좋아하세요? 유부초밥을 좋아하세요? 설문조사 한번 해볼게요. 어떤 초밥을 좋아하시는지 한번 봅시다.